자, 앞쪽에서 우리 법 체계를 보신 바와 같이, 자, 헌법, 법, 시행령, 시행규칙, 각종 고시, 자, 이렇게 순서적으로 보셨습니다. 그 다음 법률 용어는 우리가 좀 알고 지나갑시다. 자, 법률 용어. 자, 이름을 이렇게 조, 항, 호, 목 이렇게 이름을 부를게요. 법에 보시면 제1조, 제2조 이런 식으로 조가 나옵니다. 조. 그 다음 제1항, 2항 그러면서 이렇게 항이 나와요. 그 다음 1호, 2호 그러면서 호가 나옵니다. 그리고 가목, 나목, 다목 해서 가나다 이런 식으로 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 항, 호, 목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법을 보시면은 제일 처음 이제 우리가 제1장 총칙 이렇게 나오고 거기에 제1조, 조가 나왔어요. 대개 보시면은 법의 제1조는 이 법을 왜 만들게 되었는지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제2조 딱 들어가면은 이 법에서 정의를 딱 하고 들어가야 되는 용어 정의가 나옵니다. 그래서 1조, 제1조, 2조 목적 정의는 그야말로 정확하게 우리가 좀 이해를 하시고 들어가야 됩니다. 법에서요, 정의되어 있지 않는 거는 법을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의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식품위생법 목적 정의에 대해서 문제도 꽤 많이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우리가 한번, 자, 식품위생법 왜 만들었냐, 목적은 이겁니다. 자, 이 법은 식품으로 인해 생기는 위생상의 위해, 위생상의 위해, 그러니까 위해, 이거하고 비슷한 뭔가 유해하고 위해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 유해와 위해, 이거 자기가 생각이 같은 용어 아닙니다. 다르죠.
이해하시고, 자, 위생상 위해를 방지하고 식품 영양의 질적 향상을 도모해서 식품에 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국민 건강보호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이 법을 만들었다. 이 얘기입니다. 이 법을 만들었다. 그 다음 2조 정의 나옵니다. 정의 쭉 뭐 나올 거예요. 그 다음 3조 들어가서 이 식품의 취급 그리고 뭐 쭉 나와요. 거기에 지금 보시면 조 보이죠? 1조, 2조, 조. 항 또 보였죠? 제1항, 제2항, 제3항. 1호, 2호는 지금 여기는 아직 안 나타났죠. 그러니까 지금 조, 항, 호, 목까지는 지금 여기서는 안 나타났는데 나머지 여러분들 그 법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조, 항, 호, 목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용어정의니까 그 다음 생활 관련한 법령정보센터가 따로 있는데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우리가 혹시 창업을 해야 된다든지 취업을 해야 될 때 뭐 음식점, 식품 접객업, 휴게, 음식점 영업이나 일반 음식점 위탁, 급식 영업, 제과점 영업 어디든지 우리가 관계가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이와 같은 생활법령정보센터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뭘 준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쭉 이렇게 설명이 잘 되어 있어요. 자, 이런 홈페이지 있으니까 꼭 꼭 참고하세요. 그 다음 계속 이어서 법률 용어 보고 들어갑시다. 이거 안 하고 그냥 들어가 버리고 나면은 어디서 어떻게 단락이 끝나고 어떻게 되는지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자, 중요합니다. 이상, 이하, 이전, 이후, 이내. 이 들어갔는 건 그 수치를 포함해라. 그러니까 이상, 이하, 이후, 뭐 이전, 이 안 들어갔는 부분은 그 수치를 포함하지 말라 이 말이잖아요. 그 수치 포함 안 되는 게 초과, 미만, 넘는 이런 거는 그 수치 포함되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 내지, 뭐뭐 내지 혹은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 경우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거는 다 포함입니다. 포함. 둘 다 포함입니다.
그 다음 각 호에 1 이런 얘기는 각 호에는 호의 전부, 그 다음 각 호의 1은 호 중에 1호만을 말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까? 각 호에는 호 전부를 얘기를 하고, 각 호에 1 그러면은 이런 호 중에 하나 호만 의미한다. 요 두 가지 얘기입니다. 그 다음 전사항, 제4항, 자, 이런 용어가 나옵니다. 전사항은 그 항을 포함하지 않는 그 앞에 항에 있는 네 개 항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앞 네 개 항. 그 다음 제4항은 네 번째 오는 제4항만을 말합니다. 그 다음 준용한다는 용어가 나옵니다. 준용한다. 비슷한 내용 조항을 되풀이지 않고 그 조항에 필요한 사항만을 적용한다는 뜻입니다. 적용한다. 준용한다. 그 다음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거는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부정의 부정이잖아. 그래서 허용 뜻입니다. 부정의 부정이니까 긍정, 허용한다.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런 용어가 나와요. 그냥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소리 하지 말고 그냥 허용한다 이러면은 혼동이 덜 되는데 법률 용어가 꽤 이렇게 조금 난해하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런 용어가 나옵니다. 이거는 불어 뜻입니다. 하여서는 아니 된다. 하지 마라. 불어다. 그 다음 병과한다 이런 용어가 나와요. 주로 범칙사항에 대해서 징역형과 벌금형을 동시에 과한다, 부과시킨다 이 말입니다. 징역 얼마에 벌금 얼마 둘 다 그런 뜻입니다. 병과한다. 그 다음에 제공하는 이런 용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쓰이는 뭐 사용되는 뜻입니다. 그 다음 갈음할 수 있다라는 용어가 나와요. 이건 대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갈음할 수 있다.
가름할 수 있다. 이런 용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쓰지요. 안 쓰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자, 가름할 수 있다. 법률 용어에 이건 대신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우리 식품관계 법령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한눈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제정연도부터 오래된 것부터 제가 지금 정리를 했습니다. 자, 제정연도와 시행연도, 전염병 예방법, 이게 현재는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어요. 이게 1954년 2월에 제정되어서 3년 유예 기간을 두고 57년 2월에 이제 시행이 됐습니다. 가장 우리 식품 관계된 법령 중에 가장 오래되는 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식품위생법이 1962년 1월에 제정 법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시행은 4월에 시행됐습니다. 그래서 식품위생법 언제 만들어졌느냐 이거 문제 자주 나오죠. 1962년 뭐 몇 월 달 이것까지는 묻지는 않아요. 연도는 묻습니다. 1962년. 1962년이 우리 학과가 만들어진 해입니다. 우리 대학 창립 멤버가 우리 학과이기 때문에 우리 학과 역사와 같습니다. 1962년. 그 다음 세 번째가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여러분이요, 법이 나오다가요, 뭐 특별 붙어가지고 나오는 법이 있을 거예요. 법이 많지만은 그 중에 우선권이 누가 가지냐 하면 특별 붙었는 게 최우선권을 가집니다. 그래서 서울을 특별시라고 했나? 어? 서울 특별시 특별 빼고 그냥 서울 일반시 이렇게 바꾸면은 좀 우리나라가 지방이 좀 살까? 자, 특별조치법. 그 다음 나오는 것이 학교급식법. 자, 69년에 만들었습니다. 오래됐죠? 학교급식법. 그 다음 국민건강증진법 95년입니다. 95년.
그 다음 공중위생관리법 92년, 먹는물관리법 95년, 건강기능성식품법 2002년, 식품산업 식품안전기본법 2008년, 국민영양관리법 2010년입니다. 자, 이게 국민영양관리법이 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돼? 영양사 면허가 국민영양관리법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럼 국민영양관리법 2010년에 만드는데 그 이전에는 영양사 면허는 어디에 어느 법에 근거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식품위생법에 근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1962년 식품위생법에서 다루었던 것이 자꾸 다른 법이 만들어지고 이래서 그 이후로 자꾸 이렇게 다른 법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영양사 면허도 국민영양관리법으로 옮겨왔습니다. 그 다음 농수산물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 2010년, 그 다음 식품 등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 2018년. 그리고 지금 이 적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우리 국가 시험에 나올 문항 문제들이 들어가 있는 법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정 연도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꽤 자주 문제에 등장하고요. 자, 국민건강증진법이 국민영양조사 영양개선, 자, 이 내용을 법에 담고 있습니다. 1995년이니까 국민건강증진법, 뭐 국민영양관리법 2010년, 그것보다 훨씬 더 15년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국민국가법령정보센터, 자, 우리말로 그냥 국가법령정보센터 이렇게 치면 들어갑니다. www.law 법이잖아. law.go.kr. 자, 그 다음 세계법령정보센터. 자, 세계법령정보센터, 국가법령정보센터, 세계법령정보센터. 자, 세계법령정보센터에서 가지고 온, 자, 각국의 식품이 어떻게 정의가 되었나. 자, 이걸 자, 미국 법입니다. 우리말로 번역을 해서 지금 해뒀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번역본이 있고 원본도 있습니다. 있으니까 자, 명칭, 정의, 금지행위, 벌칙, 식품, 의약품, 장비, 뭐 화장품 등등. 자, 이렇게 번역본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자, 정의 그러면서 정의 각 주 뭐 이래 주에 대한 정의 나오고 부처 뭐 장관 쭉 다 나오고 뭐 장비 등등 화장품 표시 뭐 표시사항 의약품 뭐 신약. 자, 여기 정의가 쭉 다 나오죠. 자, 한번 전체적으로 미국에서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시고, 자, 읽어보시도록 하시고, 자, 식품 정의를 한번 보고 갑시다. 너무 많이 갔나? 자, 여기 보시면은 식품이란 사람이나 그 밖에 동물을 위한 식품 또는 음료로 사용하는 물품. 2. 끔, 그리고 3. 앞에 모든 물품의 성분으로 사용하는 물품을 말한다. 이제 우리나라와 다른 점이 동물까지 여기에 넣어버렸습니다. 동물까지. 우리나라는 동물이 먹는 거는 식품이 아니고 사료잖아. 사료예요. 사료법으로 우리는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는 동물을 위한 것도 식품 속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여러분 개도 많이 키우고 하는데 꼭 뭐 어떻게 안 좋은 거에는 독이 들어갑니다. 그 미국 이쪽에서도 독입니다.
메뉴 분석 그거 했는 거 보면은요, 아주 안 좋은 거는, 아주 좋은 메뉴는요, 분석해서 좋은 메뉴는 스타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제일 안 좋은 거는 dog을 붙였습니다. <laughs> 쉽게 얘기하면 개 같은 이런 얘기인데, 그렇죠? 근데 그렇게 좋아하는 개, 사람 먹는 거 다 식품으로 넣어놓고 왜 또 거기는 개라고 그래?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응? 근데 여러분들, 우리 사람이 이렇게 사람에게 병을 이렇게 병원균을 이렇게 옮겨줄 수 있는 그 매개체가 동물이 꽤 많습니다. 그래, 동물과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이 분리가 되어야 되는 것이 좋으냐, 건강을 위해서 필요하냐, 아니면 같이 뒹굴고 살아도 괜찮으냐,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전체적인 이제 사이트 안내라든지 전체적인 걸 봤습니다. 봤고 이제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풀이.